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늘 4월 첫째 주 토요일 날 가야산 중봉 마애 석불 마애 약사 부처님 기도 법회가 오늘 매달 한 번씩 하기로 한 그 법회가 오늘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참석하신 우리 스님들, 불자님들, 그리고 근자에부터 지난달부터인가요? 한 달 전부터 각종 법회에는 인터넷 유튜브로 해인사TV로 이 법회에 동참하고 계시는 불자님도 많이 계시리라 봅니다. 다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세계적으로까지 확산되는 코로나19 전염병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가야산 중봉 마애 약사 여래부처님께 기도 법회를 하는 것은 대단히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야산 중봉 마애 약사 부처님은 해인사 창건 당시 해인사가 서기 802년이니까 1200년이 넘은 천년 고찰인데 해인사 창건 당시에 이렇게 이 높은 게 누가 와서 이렇게 조성했는지 기록은 없습니다만은 일일이 석수괄로서 정으로 다 해서 이렇게 참 장엄하고 자상한 자유로운 미소로 빚은 이런 부처님을 조성을 하셨습니다. 누가 새참이나 해줬는지, 누가 밥이나 지어줬는지, 움막을 지고 누가 이렇게 했는지, 아마 이 신라 통일신라 당시 때 조성한 이 마애 부처님이 완성된 점에서는 해인사 사는 모든 스님들이 마을에 있는 많은 불자 우리 또 백성들도 올라왔고, 저 멀리 신라 경주의 서라벌 왕실에서도 아마 왕실에서 전 절이니까 이 절이 축하하고 축하법회도 그 당시에는 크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후로 1200년이 흐르는 동안 많은 분들이 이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많은 인연 있는 불자들이 스님들과 함께 이 마애 부처님께 많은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언젠가부터는 마애 부처님에게 수시로 이렇게 법회를 올린 정기적인 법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가을부터 해인사 산중에서 어른 스님들께서 논의를 하셔서 다가오는 새해, 즉 2020년 금년입니다. 금년부터는 4월 달부터 매달 첫째 주 토요일 날 올라와서 부처님께, 약사여래 부처님께 기도를 하는 법회를 개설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첫 해가 된 것입니다. 이 약사여래 기도 법회는 매년 4월부터 11월까지만 봉행할 생각입니다. 12월, 1월, 2월, 3월까지는 아직까지 동절기고 안전사고도 위험되기, 눈도 많이 오기 때문에 날씨도 춥기 때문에 매년 4월부터 11월까지 이렇게 이제 법회를 모실 예정으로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2020년은 4월달부터 앞으로 10번 정도, 8번을 이렇게 봉행하게 됩니다. 많은 불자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이 법회에 동참하고 또 인터넷으로나 또 참석 못하시더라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매달 토요일 날은 약사 부처님을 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인사는 근원 30년 가까이 크고 작은 많은 불사를 했습니다. 각 법당도 다 보수하고 각 시설도 보수하고 해서 작년에 제가 이렇게 해인사에 오보니까 많은 불사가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는 해인사 더 불사할 게 없어요. 이제는 각 법당이나 각 정각 모든 시설들이 잘 단장이 돼서 이제 스님들이 공부 수행 열심히 하시고 잘 단장해서 완성된 이 불사가 완성된 해인사를 기반으로 해서 많은 불자님들이 기도하고 정진하고 마음을 닦는 수양하는 그런 좋은 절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작년 가을부터는 해인사가 법회를 많이 개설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철야 광명 기도 법회를 개설했지요. 또 20년 전부터 우리가 매주 월요일마다 화엄 20일 천도 법회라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또 천도 법회를 하지, 많은 천도 법회지만은 기도, 불경, 사경, 설법 뭐 온갖 그 종합적인 이제 법회를 하고 있죠. 그러다가 또 지난해 가을부터는 매달 세 번째 주 토요일에는 대적광전 법당 내에서 8만 대장경을 가려 뽑아서 늘 대중과 스님들과 함께 합송 법회를 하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매달 첫째 주 약사여래불 기도 법회를 또 신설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도 많은 법회가 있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마애 부처님에게 약사 기도 법회를 개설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차별이, 뭔가 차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야산 중봉 마애약사 여래불 기도 법회는 기존의 큰 법당에서 큰절 경내에서 하는 법회와 달리 이 법회는 야외 법회입니다. 야외 법회자 산행 법회입니다. 이건 아마 우리 여러 종교도 많습니다만은 불교만이 할 수 있는 법회가 아닌가. 야외 법회로, 산행 법회로. 왜? 산에마다 석불을 모셔져 있고 마애불이 모셔져 있고 산에는 깊은 기도 도량 암자가 있고 그래서 이 법회는 산행법회이자 산상법회, 이런 법회로서 진행되는 특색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법회는 단순히 약사여래 부처님 앞에서 이렇게 불정 공양물을 올리고 이렇게 오복하게 소복하게 둘러 앉아 있어서 기도도 하고 염불도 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진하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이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야외 법회자 산상법회인 이 중봉 약사여래 기도 법회는 올라오는 산행하는 그 과정이 또 기도의 또 하나입니다. 즉 이 약사 법회, 약사 중봉 마애불 기도는 크게 네다섯 가지로 나눠집니다. 절에서 큰 절에부터 올라오는 과정에서부터 한 40, 50분, 넉넉 잡아 1시간 가까이 올라오는 과정이 기도입니다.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저는 이것을 자비행선이라 부릅니다. 자비의 마음을 늘 염하면서 앉아서 하는 참선은 좌선이라 그러지만은 걸어가면서 하는 참선은 행선이라, 행선, 행하면서 하는 선이니까 자비행선을 하면서 50분, 1시간을 쭉 걸어옵니다. 어떻게 걸어오느냐? 마음을 염하면서 올라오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스님들 같은 경우는 참선하시는 스님들은 화두를 들면서 염하면서 쭉 이렇게 걸어오시는 것이 자비행선입니다. 또 간화선 화두하는 선이 아니면은 호흡을 헤아리는 관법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염하면서 요즘 그런 마음 닦는 수련법이 많죠. 또 그걸 수식관이라 숨을 헤아린다, 그래서 수식관, 호흡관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인연관, 자비관, 여러 가지 관법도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 제일 우리 불자님들에게 권할 수 있는 자비행선 방법은 염불입니다. 큰절 도량에서 쭉 이제 이렇게 가볍게 이제 음료수하고 이제 과일이나 떡을 이렇게 출발하시면서 산에 입구에 들어서시면은 그냥 올라오지 마시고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마음으로 헤아립니다. 하나, 둘, 헤아릴 때마다 한 걸음을 내딜 때마다 그럼 속도에 따라서 하나, 둘, 셋이 속도가 달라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나무관세음보살 하고 하면서 또 계속 걸어갑니다. 그럼 나무관세음보살하고 호흡을 가다듬고 그러면 네다섯 걸음을 또 걷게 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하고 난 뒤 쭉 하면서 나무관세음보살 염하면서 하고 또 호흡이 좀 진정이 되면 다시 또 처음으로 시작하면 하나, 한 걸음, 하나, 둘, 셋 올라오는 걸음이 같은 속도에 맞춰서 속도가 조정됩니다. 그럼 5번 되면 또 나무관세음보살 또 그러면 그 나무관세음보살 하면서 하는 시간이 한 5걸음을 걷게 됩니다. 또 다시 걷게 되면 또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거 호흡 조금 중얼거려도 되고 속으로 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아주 집중도 잘 되고 평상시에 관세음보살 기도가 안 되다가도 올라오는 자비 행선을 하는 마음으로 하나, 5걸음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걸음마다 하면 다섯 번, 다섯 하고는 나무 관세음보살 하면 또 몇 걸음 걷습니다. 그러고 또 하나 이렇게 하면은 이까지 어느 올라오는지 모르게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이 되면서 자비 행선으로 하면서 마음을 다듬고 수행을 하면서 관세음보살 가피력을 염하면서 여기까지 도달하게 된다는 거죠. 여기 도달하면은 자리를 정도로 다 모여 앉아서 스님의 집전에 맞춰서 약사 불공과 기도를 하게 됩니다. 약사 불공과 기도를 하고 축원을 하게 되고 또 법사 스님이 계시면은 그때그때 좋은 말씀을 듣고 또 간단한 가져온 과일을 고향에 올린 과일을 좀 나눠 잡수고는 좀 쉬었다가 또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도 역시 자비행선입니다. 똑같이 하나, 둘, 내려 한 걸음마다 하나, 둘 헤아리십시오. 다섯 걸음, 다섯 걸음을 옮기면 또 나무관세음보살. 혹시 지장보살을 염하시는 분이나 또 약사 여러분을 또 염하셔도 좋습니다. 옴마니 반메염을 하셔도 좋습니다. 평상시에 염하는 부처님이지만 일반적으로는 나무관세음보살을 하시면서 다섯 걸음을 하고 또 이렇게 쭉 나무관세음보살을 염하고 또 이렇게 하시면은 모처럼 이렇게 시간을 내서 기도하러 왔는데 잡담을 안 하게 되고 마음을 집중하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행하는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자비행선, 올라와서는 약사불공과 기도 축원, 그리고 간단한 법문과 이야기, 법담을 나누고 차담을 드시고 또 내려가면서 또 자비행선, 이것이 약사 가야산 중봉 약사 여래불 기도 법회입니다. 올라오는 과정에서 하나 둘 셋 헤아리면서 올라왔으면 좋습니다. 아주. 그러면서 이렇게 마지막 능선은 우리 고개가 가파라서 깔딱고개라 그러기도 하고 호흡이 너무 가쁘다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개가 조금 이롭지다마는 진달래가 하도 많이 피길래 이거를 진달래 능선이라고 저는 늘 부르고 있습니다. 조금 이릅니다마는 이 높은 골짜기 길을 나이 드신 어른들도 많이 잘 올라옵니다마는 이 올라오는 과정에도 그렇고 딱 올라와서 좌우를 쭉 둘러보십시오. 소나무, 잣나무 그 청산의 어떤 녹색의 바다가 소나무, 잣나무, 푸른 나무들이 녹색의 바다가 되어서 가득 펼쳐져 있습니다. 사이사이에 쏴 하고 솔바람 소리가 또 스쳐 지나갑니다. 속세에 우리들의 어떤 모든 마음을 편안하게 위로해주고 평안하게 해주고 치유해주는 녹색의 바다, 가야산의 푸른 청산에서 우러나는 푸른 소나무에서 솔바람 소리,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모든 백팔번뇌를 다 소멸하고 가라앉히고 우리 마음을 치유하는 이 소나무 이 나무에서 우러나는 좋은 공기, 요즘은 그것을 뭐 산소 음이온이라 그러기도 하고 피톤치드라 말을 합니다만은 이 올라와서 이 맑은 공기와 푸른 청산을 내다보면서 솔바람 소리를 느끼면서 염불을 하고 기도하면 마음을 맑게는 수행을 하면 얼마나 좋은 법회겠습니까? 예, 부처님 당시 때 부처님이 보리수화에서 성도하신 이후에 얼마 안 돼서 1000명의 제자가 쭉 1000명의 제자로 불어났는데 1000명의 제자를 거느리고 마갈타성 왕사성 옆에 가야산에, 그것도 우리나라 가야산이 인도의 가야산을 따온 이름입니다. 이게 가야산이잖아요. 제자가 1000명 가까이 됐을 때 부처님이 석가세존께서 1000명의 제자를 거느리고 가야산에 올라가서 산상설법을 하셨습니다. 유명한 석가세존의 부처님의 산상법회, 산상설법, 제목은 불의 설법이에요. 불의 설법. 어떻게 설법하셨냐면은 여러 제자들이요 산 위에서 설법을 하는 가야산에서 부처님께서 이곳처럼 우리 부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모든 중생들의 그대들의 눈이 불타고 있다. 너희들의 귀가 불타고 있다. 너희들의 모든 너희들의 어떤 생각이 다 불타고 있다. 무엇으로? 욕심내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어리석음, 이런 탐진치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번뇌망상으로 불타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라앉혀야 된다는 그런 요지의 설법을 하셨습니다. 특히 이 가야산 중봉 약사여래불 이 법회에 동참한 여러분께도 올라오면서 개울을 건너고 계곡 소리에 쳐다보면서 또 느끼면서 솔바람을 또 이렇게 느낌 솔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푸른 산을 내다보면서 마지막 도착해서 거룩한 부처님의 자태를 자유로운 미소를 보면서 무엇을 목적으로 그러냐면 결국은 탐진치를 잘 소멸하자는 뜻입니다. 우리 천수경 우리 스님들이 독송을 했습니다마는 아석소조제악업 개유무시 탐진치라 그래서 내가 옛날부터 지어온 모든 나쁜 일, 악한 업들은, 악업들은 탐진치로부터 비롯되지 않음이 없다. 모든 것은 다 탐진치로부터 비롯되었으니 그 탐진치를 다 이렇게 소멸하라는 그런 이제 우리 천수경을 독송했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모든 번뇌, 모든 잘못된 행위, 그로부터 발생되는 모든 과보, 모든 이 갈등과 모든 어떤 이런 사회생활의 어떤 갈등과 문제들은 결국 탐진치로 비롯된다는 부처님의 어떤 이제 결론적인 해답을 하셨듯이, 이 약사 여래 부처님의 우리가 올리는 기도라든지 또 정진하는 그 마음도 결국은 탐진치로 말미암아 몸과 마음이 병들고 아프고 갈등이 생기고 각종 번뇌로 말미암아 다툼이 생기니 약사 부처님에게 기도하는 우리 마음도 결국은 탐진치를 잘 소멸해서 몸과 마음의 아픔과 갈등 모든 번뇌를 잘 소멸하자는 것이 약사 부처님 기도 불공이다. 기도하는 방법은 부처님에게 염불할 때만 아니라 올라오는 가운데 길에도 자비행선, 내려가는 과정에서도 자비행선, 그리고 부처님에게 기도할 때는 특히 정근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수경 치고 정근을 법회 시간에 맞춰서 길게 짧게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정근을 같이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해인사가 지금 개설한 중봉, 가야산 중봉 약사 여래 기도법회가 요즘은 이렇게 나중에 모여서 할 수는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지금 오늘은 산중에 계신 스님들과 산내에 계신 가까운 불자들이 이렇게 왔습니다만은 앞으로는 보다시피 장소가 협소합니다. 많은 분이 참석하지 못해서 별도로 이렇게 데크를 준비하거나 이런 준비를 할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불자님들의 동참 내용에 따라서 동참 정도에 따라서 쾌적한 어떤 자리를 만들어서 불자님들이 기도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준비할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법회 마무리할 때까지 열심히 기도하는 마음을 유지해 주시고 또 기도를 마치고 내려가는 길까지 몸 이제 이렇게 길이 가파르고 하니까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내려가는 마음도 마음을 늘 기도하고 자비행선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기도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도 한번 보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